안녕하십니까. 큰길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밀양시 산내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가지산 자락 아래 정남향에 위치한 풍수좋은 터에 멋진 전망과 카페 못지않은 예쁜 마당 정원, 그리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본체가 있는 어디 하나 빠지지 않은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이백구십오 평에 건평 삼십 평으로 방 셋, 거실, 주방, 화장실 둘, 다용도실 구조로 난방은 연료비 절감 효과가 아주 뛰어난 지열난방 주택입니다. 마당 앞에는 별도 주차 공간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다양한 유실수와 조경수 나무가 심어져 있는 마당은 계절별로 눈과 입을 즐겁게 해줍니다. 갤러리 그리고 공방으로 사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밀양 아이씨 이십 분, 울산까지는 삼십 분 거리입니다. 해발 삼백 미터 청정지역으로 멋진 전망에 양지바른 명당 전원주택입니다. 경기와 면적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네 필지입니다. 먼저 주택과 마당으로 사용 중인 백육십사 평과 주택 앞에 주차 공간으로 사용 중인 사십구 평, 그리고 텃밭으로 사용 중인 육십삼 평과 열아홉 평, 전체 면적은 구백칠십 제곱미터 이백구십사 평입니다. 본체 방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발 삼백 미터 멋진 전망의 전원주택입니다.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밀양시 산내면에 위치하고 있고 면적은 대지가 구백칠십 제곱미터 이백구십오 평, 건평은 구십팔 점 육사 제곱미터 삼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난방은 지열난방입니다. 수도는 자체 지하수 시설이 되어 있고 주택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셋, 주방, 화장실 둘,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상호 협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차는 대문 앞에 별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 대문 앞에 별도의 텃밭 공간도 있기 때문에 주차는 여러 대 주차 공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고 명품 산자락 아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 십팔 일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주택 앞에 있는 진입로입니다. 진입로는 시멘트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마을에서 이곳까지는 진입로를 따라 주택이 계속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외롭지는 않습니다. 마당은 석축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을 기준으로 왼편에는 운문산, 가, 오른편에는 가지산을 배경으로 앞이 탁 트여 있는 아주 멋진 전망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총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대문 앞에 컨테이너와 자가용이 있는 토지는 면적이 사십구 평입니다. 현재 주차 공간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철제 펜스가 쳐져 있는 토지가 텃밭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면적이 팔십이 평입니다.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십이 평의 별도의 텃밭 공간입니다. 사계절 다양한 먹거리를 재배해서 먹을 수 있는 넓은 텃밭입니다. 명품산을 배경으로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의 전원주택입니다. 본채는 아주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본채와 마당 전체 면적은 백육십오 평입니다. 본채는 정남향으로 아주 양지바른 햇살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마당은 잘 가꾼 잔디마당에 다양한 유실수 그리고 곳곳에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식물과 다양한 조경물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아주 예쁜 마당 전경입니다.
주인분 내외가 정성들여 가꾼 아름다운 마당입니다. 멀리 마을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탁 트인 멋진 전경의 정자까지 있습니다. 자체 지하수 시설도 보입니다. 본채 왼편에 있는 겨울에 화초를 보관할 수 있는 작은 식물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당 주변으로는 다양한 유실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명품산 배경의 전원주택입니다. 주택 뒤편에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출입문입니다. 주택 안에서도 출입할 수 있습니다. 주택 뒤편의 짜투리 공간은 이렇게 비를 안 맞게 지붕을 씌워서 화목난로에 쓰이는 나무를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주택 오른편에 위치한 공간입니다. 주인분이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는 별도의 공간입니다. 정남향의 양지바른 터에 자리 잡은 멋진 정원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마당 곳곳에 아주 다양한 조경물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하나의 작품을 연상케 합니다. 이곳으로 평상시는 계곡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주인분이 별도 취미 공간으로 마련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건축 면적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본채 현관입니다. 본채 현관은 현재 다른 용도로 사용 중에 있고, 어, 출입은 별도의 데크 공간에 추가 증축된 이곳을 통해 안채로 들어갑니다. 원래는 나무 데크가 있는 자리인데 주인분이 이렇게 아주 멋진 공간으로 바꿔 놓으셨습니다. 마당과 주변의 자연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실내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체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자연 경관이 한눈에 들어오고, 그리고 자연 채광으로 밝은 아파트 베란다식 구조물입니다. 거실창은 접이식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한층 더 개방감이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주택의 실내 면적은 건축물 대장상 삼십 평이나 추가 증축된 공간이 아주 많기 때문에 훨씬 더 면적은 넓습니다. 층고가 높은 거실 공간이라 한층 더 개방감 있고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공간은 원래 현관 공간인데 주인분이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로는 방이 세 개 있고 거실과 주방, 화장실 둘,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의 면적은 아담합니다. 안방에는 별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방문들은 고급스러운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아담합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실내 전체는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거실 공용 화장실입니다. 아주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주방은 일자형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현재 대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별도로 증축된 공간입니다. 보조주방도 들어가 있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로도 사용 중에 있습니다. 보일러실입니다. 현재 주택은 지열난방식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료비가 아주 많이 절감된다고 합니다. 이 공간은 건축 면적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주택의 뒤편에도 안전하게 석축이 쌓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주택은 상시 거주나 그리고 별장 그리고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 가능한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산내면에 있는 아름다운 정원과 멋진 전망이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